일본어 능력시험 N1 문법 문제풀이 9번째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81번 문제. 長年連れ添った主人を亡くし何か心の中に穴が開いたみたいで寂しい 가로 열고. 長年 하면은요, 오랜 시간입니다. 오랜 시간. 連れ添う라는 동사. 連れ添う 결혼하여 함께 살다가 되겠습니다. 결혼하여 함께, 부부로서 함께 살다. 連れ添う 명사는 連れ添い 해서 부부가 되겠습니다. 부부, 連れ添い 부부로 함께 살다. 오랜 기간 부부로 함께 산 主人を亡くし 주인을 亡くす 하면은 잊어버리다라예요. 잊어버리다. 그래서 남편을 잊어버려, 즉 남편이 죽었다는 뜻이에요. 남편이 죽어서 何か 뭔가 心の中に 마음 안이, 마음 속이, 마음 안이 穴が開いたみたいで 구멍이, 穴 하면 구멍이죠. 穴開く 구멍이 뻥 뚫리다예요. 穴が開く. 그래서 열리다라는 동사인데 구멍이 열리다, 구멍이 생기다가 되겠죠. 구멍이 생긴 것 みたい 같은 추측을 용법이에요. ようだ와 똑같습니다. 穴が開いたように가 되는데 여기서는 みたいよう의 회화체가 되겠습니다. みたい는 よう의 회화체. 그래서 穴が開いたみたいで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아서 寂しい.寂しい 하면은 외로운, 쓸쓸한 뜻이죠. 쓸쓸한. 寂しい 플러스 뒤에는 限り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감정 형용사, 寂しい,悲しい 이런 것들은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죠. 플러스 限り 하면은 너무 뭐뭐하다라는 정도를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何か心の中に穴が開いたみたいで寂しい限り다. 너무 쓸쓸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함께 살았던 남편이 죽어서 뭔가 마음 안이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이 너무 쓸쓸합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일본어 표현문형 27번에 참고하시기 바라고, 連れ添う라는 동사는 부부로서 함께 살다라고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連れ添う.
82번 문제. 溺れている人を助けただけなのに新聞に取り上げられ表彰までしていただいて誠に光栄가로 열고です。溺れる라는 동사 溺れる 물에 빠지다가 되겠습니다. 물에 빠지다. 溺れる는 또한 사랑에 빠지다도 됩니다. 愛に溺れる 하면은 사랑에 빠지다, 물에 빠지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물에 빠진 사람을 助ける 하면은 구하다가 되겠네요. 助ける 구하다. 助けただけなのに 한정의 조사 だけ가 들어갔죠. 구한 것 뿐인데가 되겠습니다. 구한 것 뿐인데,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한 것 뿐인데, 新聞に取り上げられ 신문에 取り上げる라는 복합동사는 집어들다입니다. 원래는 집어들다. 그런데 이거는 られる 해서 수동태로 돼가지고요. 게재되다가 되겠습니다. 新聞に取り上げられ 신문에 게재되고 表彰までして表彰 표창이죠. 表彰表彰までしていただいて 표창까지 받아서 もらう의 겸양동사 いただく 그래서 표창까지 받아서 誠に 정말로 최고의 영광입니다. 그래서 光栄の至り가 되겠습니다. 1번 ももの至り가 포인트가 되겠는데 ももの至り 명사 플러스 の至り가 되겠습니다. 명사 플러스 の至り. 그래서 감정을 나타내는 명사, 영광이죠. 감정을 영광이다. 그래서 최고의 기분을 나타내는 최고의 기분이다 라는 뉘앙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최고의 기분이다. 그래서 그냥 지나가다가 물에 빠진 사람 이렇게 손잡아서 쑥 꺼내줬는데 아무튼 도와준 거잖아요. 살려준 거잖아요. 그랬는데 신문에 게재되고 표창까지 받아서 정말 최고의 영광입니다 라는 뉘앙스의 표현은 の至り를 사용한다. 이번에 に 존지는 뭐 전혀 상관이 없고요. 3번 まみれ 하면 앞으로 뒷문장에서 나오겠지만 まみれ 하면은 뭐뭐 투성이, だらけ도 투성이가 되겠죠. 涙だらけ 하면은 눈물 투성이 하듯이 투성이. 그래서 지극히 최고의 뭐뭐 기분이다 라는 키워드, 뉘앙스를 나타내는 키워드는 の至り가 되겠다. 355번 표현 문형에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83번 문제. 耐えれないの末.
結婚して1ヶ月、昨日まで幸福가로 열고にあった栄子さんはご主人を交通事故で亡くし一瞬にして絶望の底に落ちてしまった。大恋愛の末、末 하면은 끝이에요. 그래서 대연애의 끝에, 그러니까 아주 긴 시간 연애를 했는 거네요. 9년, 10년 그렇게 결혼하기가 쉬운 건 아닐 텐데, 그래서 大恋愛の末 장시간 연애한 끝에 결과 結婚して1ヶ月 결혼해서 1개월 昨日まで 어제까지 幸福 행복이죠. 행복의 극치 にあった幸福の極みにあったにあった는 뭐뭐에 있어서로 해석이 되는데 어제까지 최고 극치의 행복에 있었던 에이코상은 ご主人を交通事故で亡くし 남편을 교통사고로 81번에도 亡く사가 나왔죠? 죽어서 잊어버리다예요. 여기서 남편을 교통사고로 죽어서 一瞬にして 일순으로 눈 깜짝할 사이에요. 一瞬にして 일순으로 絶望の底 底 하면 밑바닥입니다. 가장 밑바닥이에요. 海の底 하면 제일 밑바닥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절망의 밑바닥에 落ちてしまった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の極み가 되겠는데 최고의 뭐뭐함이라는 뉘앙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の極み는 그래서 昨日まで幸福の極み 명사 플러스 の極み는 어제까지 최고의 행복이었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극도의 행복, 극치로 하면 되겠네요. 극치의 행복, 최고죠. 극치 하면은 최고, 극치의 행복에 있었던 에이코상 이런 표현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설명을 드리고 있는 81번, 82번, 83번은 다 비슷한 유형이죠? 지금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를 함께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개 함께 다. 84번 문제. 先日は大変お世話になりました。お礼가로 열고 田舎から届きましたリンゴをお持ちしました. 인사의 표현이 되겠네요. 先日は 하면 요 앞전이라는 뜻입니다. 저번에 라는 뜻이에요. 저번에는 大変 굉장히 お世話になりました 신세를 졌습니다. お礼 그래서 お礼 하면 礼 하면 감사죠. 감사를 겸할 겸 田舎から届きました.
田舎는 자기 고향이에요. 태어난 고향입니다. 내가 태어난 곳. 그래서 내가 태어난 고향으로부터 届きました 도착한, 届く라는 동사는 도착하다죠. 그래서 도착한 りんごをお持ちしました 사과를 お持ちしました 들고 왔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지금 상대방에게 주려고 온 거예요. 저번에 내가 신세를 졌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마지막에 문장은 を 플러스 ます형, 동사의 ます형 플러스 する는 경어에서 겸양을 표현하는데 겸양 공식이 되겠습니다. を 플러스 ます의 땡꼴 플러스 する. 그래서 お持ちしました가 되겠죠. 자기를 낮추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저거는 그래서 お礼ガタガタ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ガタガタ 뭐뭐 할 겸, 뭐뭐를 겸하여. 해석은 뭐뭐 할 겸, 뭐뭇을 겸하여. お礼ガタガタ 하면은 감사의 인사를 겸하여 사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죠. 일본어 표현문형 35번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인트는 A를 하는 기회를 사용해서 이 ガタガタ가 나오면 A를 앞문장 A를 하는 기회를 통해서 B를 한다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A를 겸해서, 그러죠? A를 겸해서 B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번에 인사를 신세를 져서 그냥 인사를 드리러 왔는데 그걸 겸해서 사과도 주는 거예요. 이러한 뜻을 병행 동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인사를 하는 것과 사과를 주는 뭐뭇을 겸하여 병행 동작의 표현이다. ガタガタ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85번 문제. 誰テレビを뭐뭐で出かけたのは電気代がもったいないでしょう。もったいない 하면은 아까운이란 뜻이에요. もったいないでしょう. 아깝잖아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電気代がもったいないでしょう. 전기 요금이 아깝잖아 라는 해석이 되겠는데, 誰 누구, 테레비를 켠 상태로, 이건 N1보다는 N2 정도의 레벨이 되겠지만 뭐뭐 っぱなし가 있죠. つけっぱなし. 그래서 켠 상태로, テレビを 켠 상태로 出かけたのは出かける라는 동사는 외출하다죠. 그래서 외출하는 것은 電気代がもったいないでしょ. 전기요금이 아깝잖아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つけっぱなし,電気をつけっぱなし,テレビをつけっぱなし. 86번 문제. うちの弟は自動車整備工場で毎日油뭐뭐になって働いている。
うちの弟は 우리 집, 우리라는 표현이죠. 우리 동생은, 우리 집 동생은 자동차 정비 공장에서 自動車整備工場で 자동차 정비 공장에서 매일 毎日油 기름이죠. 기름투성이가 되어 働いている 일하고 있다. 여기에서는 1번 まみれ 투성이입니다. 2번 ずくめ 이 차이가 있어요. ずくめ는 뭐뭐 일색. ずくめ는 지금 1번과 2번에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ずくめ 하면은 뭐뭐 일색, 또한 여기도 투성이라는 뜻이 있어요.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まみれ죠. まみれ. まみれ도 투성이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사전을 찾아서 まみれ, 투성이, 투성이, ずくめ, 일색, 투성이, 투성이 하다 보니까 2번을 고를 수도 있는데 정답은 まみれ가 되겠는데 이 ずくめ는 색이나 사물, 포인트는 이거는 색, 사물, 사건, 색이나 사물, 사건 등에 쓰이며 좋은 일에 쓰입니다. 좋은 일. 좋은 일에 사용된다. 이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ずくめ는. 그래서 여기는 기름투성이, 옷에 막 기름이 달라붙고 막 이런 거 있죠? 그거는 まみれ라고 표현해야 됩니다. 그래서 血まみれ 하면 血 하면은 피기 때문에 피투성이, 다쳐가지고 피가 막 옷에 막 달라붙어 있는 걸 말하는 거. 血まみれ. 泥まみれ, 泥 하면 진흙이죠. 진흙, 도로, 시궁창에 가면 진흙이죠. 그래서 진흙투성이, 이렇게 뭔가 옷에 달라붙어 있다는 거예요. 달라붙어 있을 때에는 まみれ를 사용해야 한다. ずくめ는 아닙니다. 그래서 うちの子は、うちの弟は自動車整備工場で毎日油まみれになって働いている. 정답은 まみれ가 되겠습니다. 87번 문제. 彼の書いた本など 가로 열고 足りない読むだけ時間の無駄だ.時間の無駄 하면은 無駄 하면은요, 불필요 뭐 이런 것 뜻인데 여기서는 読むだけ 읽는 것만으로도 時間の無駄 시간에 아까워라는 뜻이에요. 時間の無駄 시간에 불필요, 아깝다라는 뉘앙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時間の無駄. 우리 거기 가보자. 가보면 좋은 정보 얻을 수 있어. 이렇게 친구한테 말하니까 아, それは時間の無駄だよ. 아, 그거는 시간이 아까워 이런 뜻이에요. 時間の無駄를 시간 표현했을 때는 시간이 아깝다라는 뜻이에요.
彼の書いた本など 그가 쓴 책 등 가로 열고 뭐뭐 足りない論ずるに足りない. 그래서 여기에서 키워드는 뭐뭐니 足りない가 되겠습니다. 뭐뭐니 足りない, 뭐뭐 할 가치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뭐뭐니 足りない. 그래서 논할, 論ずる 하면 논하다입니다. 논하다, 論ずる는 논할 가치도 없어. 読むだけ 읽는 것만으로 시간이 아까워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彼の書いた本など論ずるに 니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접속 형태죠. 論ずるに足りない. 88번 문제. 依頼人のホテルに誘うなんて。依頼人 오네. 依頼人 하면 의뢰인이에요. ホテルに誘う. 誘う 하면 우리가 보통 꼬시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꼬시다, 誘う, 뭐뭐 하러 갑시다. 또 하나는 초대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초대하다. パーティーに誘う 하면 파티에 초대하다라는 뜻도 있고 보통 꼬시다라는 뜻으로도 誘う 합니다. 그래서 의뢰인을 ホテルに誘うなんて 호텔에 가자, 호텔로 함께 가자고 하다니, 초대하다니. なんて는 감정의 표현이죠. 놀람을 나타내는 거예요. 弁護士として 변호사로서, として는 자격을 나타냅니다. として는 자격. 그래서 변호사로서 있어서는 안 될, 뭐뭐 해서는 안 될, まじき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まじき. あるまじき. 보통 弁護士としてあるまじき 있어서는 안 될, 해석은 뭐뭐 해서는 안 될이 되겠습니다. あるまじき行為である 있어서는 안 될 행위이다. 行為である는 行為です하고 똑같아요. 서면체이죠. 뭐뭐 である 하면 依頼人をホテルに誘うなんて 의뢰인을 호텔로 초대하다니, 즉 호텔로 함께 가자고 꼬시다니. 弁護士としてあるまじき行為である. 400번 표현문형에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89번 문제. ギャラリーはたくさんあっても鑑賞 가로 열고 絵はめったにない,めったにない는 별로 없다라는 뜻입니다. めったにない 별로 없다. ギャラリーはたくさんあってもギャラリー 하면 그림을 말하는 거네요. 지금 전시회를 갔는데 그림은 たくさんあっても 많이 있더라도 역접조사죠. でも 감상하면 鑑賞가 되겠습니다. 한자 읽기 시험에 자주 나오는 단어이니까 한자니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鑑賞.
감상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림은 絵はめったにない 별로 없다. 그래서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이라는 기능어를 찾아야 되겠습니다. 뭐뭐 할 가치가 있는, 뭐뭐 に耐える가 되겠습니다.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조금 전에 방금 제가 위에서 뭐뭐니 足りない를 설명을 드릴 때 여기 써드렸죠? 뭐뭐니 耐えない는 뭐뭐 하는 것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즉 뭐뭐 할 가치가 없는 이란 뜻이에요. 뭐뭐 할 가치가 없는, 뭐뭐니 耐えない는 그 반대어 뭐뭐니 耐える는 뭐뭐 할 가치가 있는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림은 많이 있더라도 감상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림은 めったにない 별로 없다. 일본어 표현문형 323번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90번 문제. 子供 가로 열고 我がうち子供がいなかったら即離婚だ 即離婚だな 이런 표현인데, 어린애가 있고 나서, 어린애가 있고 나서 子供があっての 뭐뭐가 있고, 해석을 정확하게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린애가 있고 나서의 我がうち 우리 집, 子供がいなかったら 가정조건이죠. 어린애가 없다면 即 바로 이혼이야 이런 뜻이 되겠어요. 뭐 부부간에 지금 맥주 한잔 마시면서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네요. 하면서 당신 만약에 애기 없었으면 어떻게 할 파냐 하니까 남편이 이 소리 했겠죠. 子供あっての我がうち子供あっての가 되겠습니다. 子供がいなかったら即離婚だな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앞에 조건이 あっての는 이 앞에 A에 조건이 있어야 B가 성립한다라는 뜻이에요. A가 있어서 우리 집이 성립한다는 뜻입니다. 이 문장의 포인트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그래서 앞에 A가라는 조건이 있음으로 해서 B가 성립한다. 子供あっての我がうち子供がいなかったら即離婚だな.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일본어 표현문형 4번 표현문형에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일본어 능력시험 N1 문법 문제풀이 9번째 동영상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